자, 이제 마지막 5분만 설명하고서 잠깐 좀 쉴게요. 자, 어려워요. 자, 맞춰보세요. 얘를 딱 클릭하면 맨 처음엔 여기 지금 현재 A, B, C 이해되시죠?
네.
얘를 클릭하면은 여기가 뭘로 바뀔까요? 여기가 과연 다음 렌더링 때 우리가 지금 요거는 안 건드렸어요?
네.
요거는 BC겠죠? 그럼 다음 렌더링 때 과연 요거는 뭐가 될까요?
K A K A K.
자,
<laughs> 틀렸나요?
이게 현재 뭐예요? 이거는 현재 이제 메모죠.
네.
다음 턴에는 뭐가 된다?
K
텍스트 뭐야? 뭐죠?
A. 다음 턴에는 네.
텍스트 1이 K가 된다 라고 지금 적어 놓은 거예요.
네. 네.
그 다음 잘 보세요. 아직 이거는 뭐예요?
A요.
A죠.
네.
그럼 다음 턴에는 텍스트 1이 뭐가 된다? AK가 된다. 이거죠.
네.
이해되시나요?
네.
그 다음에 요때 텍스트 1도 여전히 뭐예요? 어차피 다음 턴에니까 여전히 뭐죠?
A요.
A죠. 이거죠.
네.
그러면 이게 K 보세요. 얘 값을 K로 바꾸고 AK로 바꾸고 AK로 바뀌어요.
네.
그러면 이거 생각하시면 쉬워요. 여기 변수가 있어요. 자, 변수 A의 최종값은 뭐죠?
AK.
쌓이나요? 아니면 마지막 것만 적용되나요?
마지막.
이해되시나요?
네.
근데 우리가 뭔가 이렇게 해야 될 때도 있잖아요.
네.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네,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무조건 똑같은 변수에 대해서는 기존 게 어떻게 된다? 무시된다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 것만 적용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지금 하지 말고 뭐다?
다음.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이 K는 뭐예요? 지금 당장 정해지는 값이죠. 얘는 뭐예요? 지금 해버리면 뭐예요? 얘를? AK잖아요.
네.
근데 좀 기다렸다 하면 뭐예요? KK죠.
네.
이해되시나요?
네.
얘를 지금 해버리면 뭐예요?
AK.
AK죠. 하지만 <clears throat> 좀 나중에 렌더링 될 때 얘가 실행된 다음에 얘를 하면은 좀 기다렸다가 하면 뭐가 돼요?
음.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AKK가 되겠네요.
네.
자, 그래서 즉시 실행을 멈추는 방법이 뭔지 아시나요 혹시? 잘 보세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즉시 실행되죠.
네.
이렇게 하면 즉시 실행이 되나요?
아니요.
안 되죠.
네.
그게 끝이에요. 다시 한번 정리. 잘 보세요. 이렇게 하면 뭐예요? 지금 즉시 hi가 실행되죠.
네.
하지만 이렇게 하면 뭐예요? 즉시 얘를 실행하나요? 아니죠. 함수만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요것만 붙이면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얘가 뭐가 돼요? 함수가 되죠. 참고로 요거는 뭐의 줄임 표현인지 아시죠? 리턴이 이게 생략된 거고 이게 생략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맞춰보세요. <clears throat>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다음 턴이 시작되기 전에 뭘 실행한다? 얘를 실행한다는 뜻이에요. 다시 한번 정리. 자, 아까 그냥 K로 했을 땐 뭐였죠? 다음에 텍스트 1의 값은 뭐다?
K.
K다. 지금 정하는 거죠.
네.
이거는요? 다음 렌더링을 하기 직전에 얘를 까봐요. 그때 실행해요. 근데 어차피 얘 그때 실행해봤자 얘 값은 뭐죠?
어, K.
K return 하잖아요.
음.
그럼 됐죠?
네.
그 다음에 뭐가 실행돼요? 얘가 후발주자죠.
네.
네. 얘가 실행된 다음에 얘가 실행이 돼요.
아,
그러니까 이걸 그냥 세 개를 써버리면 그냥 마지막 것만 딱 적용되는데 이게 함수면 뭐 어떻게 된다? 적절한 시점에 순차적으로 실행이 된다. 그냥 그것만 외우세요. 그러니까 이게 많이 설명 어려웠는데 이걸 그냥 무식하게 해버리면 그냥 무조건 뭐다? 마지막 거.
음.
근데 함수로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얘가 실행된 다음에 그 결과가 반영됐죠?
네.
뭐가 돼요? 텍스트 1이 됐죠?
음.
그걸 반영된 다음에 결과에서 뭐가 돼요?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된다?
K, K.
KK가 되죠.
네.
그리고 얘가 실행된 다음에 또 누가 실행돼요?
K, K, K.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왜 이걸 이게 무슨 뜻인지는 알겠죠, 이제.
아, 네.
뭔가 결과를 쌓아야 될 때는 이렇게 쓰시면 돼요.